태국 북부, 동남아시아의 젖줄 메콩강을 사이에 두고 3국의 국경이 맞닿아 있는 곳이 있다. 미얀마, 라오스, 태국의 접경지대 골든 트라이앵글. 다양한 나라의 접경지대인 만큼 다양한 우상들로 인해 어둠의 영이 짙게 깔린 흑암의 땅. 지난 200여 년간 많은 신앙의 선조들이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려왔지만 전체 인구의 복음화율은 0.6%뿐. 수많은 종교와 다양한 민족들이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땅. 이곳이 바로 태국이다. 아름다운 대자연이 살아 숨쉬고 있는 치앙마이. 이곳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선한 손길이 있다. 덜컹덜컹 거친 산길을 달려 소외되고 억압된 이들을 찾아 나서는 이 여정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진 오영철 선교사를 보내주신 것이다. 꼬박 7시간을 달려온 험한 길. 그 길 끝에서 외부와 단절된 새로운 세상을 접한다.
이래도 괜찮아요?
네, 아니, 돼. จัดเข้าใหม่ กะทิเลยนะ ก็กะทิอะไรอ่ะพอดูได้ก่อนมั้งไม่เป็นไร 아니 저기 하지 말래요.
음.
ไม่รบกวนดีกว่า
ลงเฟซลงไลน์ไม่ได้
어디에 저 페이스 같은 데 하지 말라고.
네.
1949년부터 이어진 소수부족 카렌과 미얀마 정부군 간의 전쟁. 독립과 종교를 이유로 미얀마 산지에 살던 카렌족은 무차별 살육과 핍박을 당해야 했고 50만 명의 카렌인들은 살기 위해 국경을 넘어 태국 땅 곳곳에 난민촌을 이루며 살기 시작했다.
하지만 수용소라는 이름만 없을 뿐 난민촌은 태국 정부의 철저한 감시 속에서 자유를 허락받지 못했다. 미얀마와 태국 어느 곳에도 속하지 못한 이들의 고달픈 삶 속에서 아이들은 태어나자마자 겪는 가난과 차별을 숙명으로 받아들이며 산다.
아,
오영철 선교사는 카렌족을 향한 긍휼한 마음으로 묵묵히 이 길을 걸어왔다.
너 말로 뭐네 빼돌래? 시브르 까짜유아. 아, 네, W 뭐? 오슈, 그래. 아, 너니 벤일레.
火器。
이들에게 소망이 있는가? 나라도 없고 자유도 없고 일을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너무 열악한 상황에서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야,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구나.
누구도 관심 갖지 않는 이곳에 22년째 예수님의 마음으로 찾아오고 있는 오영철 선교사.
오, 돋보여요. 오쇼클레야. 네, 오쇼클레 파티. 뭐, 늘러게. 초모, 사크모, 또 내야.
전쟁의 아픔을 온몸으로 경험한 지뢰 피해자들이 모인 이곳. 전쟁 때 심겨진 지뢰로 인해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만이 절실했다.
주인 하크라까. 마차 레하 세제. 네야, 오케이 되네 뭐. 차펠레 또래. 네네. 여기 뭐 국경에 그 이제 지뢰가 매설돼 있잖아요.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지뢰가 터지면서 이 폭풍이나 파편 때문에 다 실명이 된 거예요. 아메리케 엄마는 다음 아메 레벨. 아, 포도 포 너 이사스 레벨 바이올린 바는 러냐 리리는 아메 마내 바이올린의 파일이야.
အဲ့ဒီပါ
베닐레.
젊은 23살의 나이에 한쪽 발과 두 눈을 잃어버린 벨라니 형제.
အော်လေ တကလမ အော်မီတ ကလမအေချာချီချာတကလ အာ ဟာနိကေအကျူကေခောက်ကေအခု နိုတကေပါ
너 포는 벨 아 너마 베네 아 오펠레 똘레 오페야 아 레하케 떡번여반 메클리
ယ မနေ အော်ဖိုင်လာ ထိတာလေရကိတာတဲ့ကိုညာခါတော့ခါလာထိတာလဝိုင်တဲ့အထုတကေလဲမကလီထုကလာတကေ
세상에 어떤 욕심도 부리지 않고 살아온 인생. 무엇이 잘못됐던 걸까? 보고 싶은 아내와 아이, 이젠 그 모습의 기억조차 잊어버렸다.
တတိတာတော့တိသေးလေ
제가 어떻게 볼 수 있겠냐고, 볼 수 없는데.
တနီကဒီကကစားလူပလိုအောဘာအောဘာတဘလူတဖိုလ လီမဟေဆုဆုဘာသာယနောတကေကလဝဲလာတာယေဆုမဲလာ
이 영혼의 아픔을 아시는 주여, 간절히 바라오니 위로의 손길로 이 시간 품어주소서. 이곳에 희망의 빛을 비추소서.
자기가 지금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 본인뿐 아니고 이제 아들 문제 뭐 또 이런 속에 신앙 고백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참 이게 부끄러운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신앙의 고백이 참 아니 뭐 그 참 저가 참 비천하구나. 하나님 앞에 그 선다고 했을 때 참 부끄러운 존재구나 생각하는 거예요.
왈라 타부야다
너 위 따요 따호 켈러세스
위타 유타 켈레
헤수 여오떻게 너 위 따요 따호 켈러세스
위타 유타 켈레.
켈러 뭐 켈러 때메테 코리아 보바 때메테 아메리카 봐 때메테
날마다 절망적인 생각들과 싸우고 있을 이들에게 작은 힘이 되고 싶은 마음.
바흐도
그것이 오영철 선교사를 이곳에 있게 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그때 삶이 가난하고 그 고립되어 있지만 예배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 하나님이 이곳에서 살아가시고 역사하시는구나라는 이 확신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하고 사역을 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
외다 속에
외다 속에 외다 속에.
주여, 이들의 삶엔 그 어디에도 탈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붙듭니다. 한 알의 밀알이 필요하시다면 제가 여기 있사오니 저를 사용하소서.
ပေါ်နေပွားကိုရီးယားဖိုးမြေပွာလဲအိုင်ဘာပကညောတင်ညာပကညောအဂေကလိုအဲဘာကတူလေတော့ဟဲဟာအိုတကောတော့ဟဲဆုတတာကဆစုပညကလာ
1995년 카렌족을 돌보고 보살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시작된 태국 선교. 95%가 불교를 믿는 태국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다. 뼛속 깊이 불교 문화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오영철 선교사의 외침은 허공에 울리는 메아리 같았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영혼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다.
그래?
오영철 선교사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 이제는 가족이 된 카렌 사람들.
콘에 끌어맞을래. 오늘 지네 또 차.
ရှာလည်းဖြစ်ပါတယ်ချေ
아, 이바드. 맞아, 맞지, 세네.
ဆိုတော့ အန်တော့တစီဖကရလဲညာလာနေ
네. 아, 사피를 케이 토콜레오.
တကလေဝင်း ဖစဆာ တဲ့ တော့က
어. 아, 그렇지, 이세. W W 다 이 야블로 뭐 이렇게 깨블 매 또 유안에 무에 유안에
အကြကားတာချုပ်ရော
사람이 채울 수 있는 건 작은 도움뿐.
무따오쇼
이들의 삶을 온전히 회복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십자가의 능력이 이 땅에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수어드기 그플라웨 바도 다테게 와메 바 무에라 유안에 무에
လောလောကွေအဲတော့အဲထိုးအဲထွေသွားဟဲ့ဘာကြီးဘာတဘလောဘလော နာတနော်ဖိုက်ကစရမှုတနော်က
어 W
ပစာဦးနာဟဲ့တို့နာ
아, 저 우리 대접하고 싶어서 우리 선교사님들.
ရစရာပစာလာတာချုပ်ကြီး
아, 하나님 은혜도 또 넘칠 것 같아요. 주면은.
어다사.
달로 봐. 봐. 이곳에 이분들이 계시기 때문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부르심이 이들과 함께하는 것이니까 뭐 때로 멀고 피곤할 수도 있는데 사실 오면 또 힘을 얻고 또 그분들 통해서 다시 저도 위로를 받는 것 같아요.
카렌 마을에 피고 있는 또 하나의 희망.
해다는 뭐. 그래 너네 내 플로토 페네 따먹게 기다길라 걸러게
절망이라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십자가가 세워지고 있다.
아버지 누가 됐어 게 뭐 게 마로다네 뭐야 무잖아 로티 오늘 바마사디네.
믿음의 세대를 키워가기 위해 꼭 필요한 이곳에서 하나님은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만지시고 부르셨다.
ယကမလုကဆယကလေထားဒါယကမတသခုဆောယကမတသခုဆောလာယဟိဖူခဖူမရတော့အနယကဘာမဆူလဟိဖူခဖူယဖူခဖူရေကဘာယကမရတာဖူတာဖူတဆောတဆောယကမလပေါ်တတိပညာဘာကဆရ
정말 큰 계획이 있다고 보거든요. 하나님께서 카렌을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거는 정말 변두리에서 시작된다는 말이 있거든요. 선교운동은. 그러니까 이거 생각하지 않은 변두리, 외진 그곳에서 복음의 이 씨앗이, 선교의 씨앗이 벗어 이렇게 피어나는 거예요.
영적 군사로 서게 될 아이들을 말씀으로 무장시키는 일 또한 선교사의 할 일. 말씀에 갈급한 이들을 위해 바쁜 일정에도 오 선교사가 빼놓을 수 없는 사역이다.
수유아오. 여기가 그치 크리 어도와 키카이 세고 그자 유아 너와.
ဘာလို့လဲဒါအဝဲတင်နေဒါအဝဲတင်မေတော့တာလော်ဒီပေမောနေအဲ့ညဝဲ40ခဲလော40ခဲလောတကနာခါတီတော့နေဝဲပဲကီလို့လခိခွဲတော့ဝဲပဲကီလို့လခိခွဲနေပဲကီဘပတိတာဘောဘောဘာလို့လဲနေအကဲပါမလူကရအကတိဒီပါမလူရနေဒီတကေပါဘာလို့ကီဘွယ်ပညောနေအခဲလာလို့ဘတော်ရအတဲ့နေပါတကညာပါတဲ့မစ်တီနေမာတိပြောမောအနေအပါနေတဲ့ရပါမဆိုင်ပညဟဲတဲ့ဟဲတဲ့ရဒီမော နကေယကီဘွယ်တိလာပနေအဟဲကွာရဟဲကွာရဝီမယကီလလကီမောအဲ့လိုကီလေခုပြီးခုမှတော့ဝေဘူးဝီမ
고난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이들의 손을 놓지 않고 계셨다.
펜에는 이 뼛속 깊숙이 남아있어요. 이 불신감, 증오감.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버마 민족이 있으면 안 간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원수를 사랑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또 우리가 그런 존재들이거든요. 진노를 받아야 당연한 존재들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자녀가 되는 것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체험하면 저는 복음을 버마들에게 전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원수까지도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갈기갈기 찢기고 짓밟힌 아이들의 심령에 온전한 회복을 이루시길 오영철 선교사는 간절히 구하고 또 구해본다. 어둑해진 밤이 되어서야 하루 일과를 마친 오영철 선교사.
거기 커.
짐을 풀기도 전에 부랴부랴 전화기를 잡아본다.
여보.
여보세요?
어떻게 잘 도착해?
잠 못 잔 해롱해롱한 거 빼고는.
아이고, 기구나. 어저께 우리가 결혼 22주년이었는데 <laughs> 아, 이거 뭐 밖에 따로 있어가지고 그래도 고맙더라고.
23주년.
23주년. 그렇지. 같이 옆에 있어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함께하지 못해서 미안해요.
응. 네. 네. 익숙해요. 명절 때, 뭐, 생일 때, 결혼기념일 때 같이 옆에 없는 남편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섭섭하지 않고 잘 즐기고 있어요. 잘 다녀오세요. 우리 남편 열심히 선교하고 열심히 살아주고 최고의 남편, 최고의 선교사, 최고의 아빠예요.
함께한 시간보다 떨어져 있는 시간이 더 많았던 사역지의 시간들. 자신 때문에 가족들까지 십자가를 진 것 같아 오 선교사는 늘 미안하기만 하다.
아빠로서 또 남편으로서 해야 될 직무가 분명히 있죠. 근데 또 한편으로 선교사로서의 부르심이 자리가 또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맡기고 밖에 살 수 없는 것 같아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평범하지 않은 길이지만 부르심이 자리라면 또 그것을 감사함으로 잘 받아들이게 도와주셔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른 아침.
강 하나를 사이에 둔 태국과 미얀마 국경지대로 오 선교사가 바쁘게 발걸음을 재촉한다.
아, 이 짐들은요? 학용품들이에요. 여기는 학교가 사실 전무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가 지난 10여 년 동안 굉장한 전투가 벌어지곤 했기 때문에 모든 시스템이 다 무너졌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중에 하나가 이제 교육이고, 그러니까 아이들은 정상적인 교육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처참하게 짓밟혀버린 미얀마 카렌의 땅. 이곳을 갈 때마다 먹먹해지는 마음은 어찌할 수가 없다.
레페네는? 크루타 해반? 아, 안 보여. <laughs> W 오쇼클레? 해 얘가는? 꼬가 되네 복화는? W 다포 W W W W W W 다포 W 다포 W W W 다포 W W W. 이분들은 사실 신학교 여기 옛날에 와서 인사했던 때니까 몇 년 됐죠. 몇 년 됐습니다. 아, 상당히 오래, 제법 오랜만에. 꼬차 꼬차네 꼬루
신학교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배우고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 선생님을 자처한 제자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카렌 마을에 세워진 유일한 학교. 복음의 열매로 키워진 학생들이 또 다른 하나님의 씨앗을 뿌리는 아름다운 모습들에 오선교사의 얼굴에 미소가 번져간다.
이분들이 자기의 미래를 세우는 거잖아요. 자기의 언어를 가르치고 특별히 성경을 학교에서 가르친다는 거는 미래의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한 자기 민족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으로 키우고 있는 거니까.
공간이 부족해 모든 학년이 한 공간에서 수업해야만 하는 상황. 하지만 이곳에서 공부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에겐 큰 기쁨이었다.
네.
တခုဘကုသေး
거고.
오, 대통령.
그러면 내가 박려고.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조금 더 편리한 환경을 보여주고 싶지만 상황들이 녹록하지는 않다.
어느 거 다 그래서 오 바차도 바 헬로사 마디네야 쪼포 어거가 저놈의 덮보게 봐. 아, 쪼포 딸로 페이네.
특히나 초등학교밖에 없어 그 이상 교육을 기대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 마을 주민들까지 학교 건축을 위해 힘을 모아보지만 이마저도 턱없는 재정에 막막하기만 하다.
마 그요 그요. 아, 그러면 연락.
다 밤는 콜라 더 좀 오라 배어도 게모. 뭐 바들 파고.
쿠 다 두라.
다 뚜쿠 사쿠.
어네 사크 문노.
네, 사쿠 파도라. 아쿠아네 다 버바구 클래스 다 테이 테바 바 마토코. 네 다 카수냐 바 수타와 다 쿠나서 세테서 마나. 아쿠네 버 클래스 다 버마.
웨웨로 다 튀 메치메노 데타파 롤 코힐라 오고두레 힐라이 로타우도마.
가디바 너네 매 흩어봐 게 유아 폴릴러 시냐 나버 그자 유아 게글로 따까디바 너네 흩어봐 디소게 호날러 그 수토 바기뇨 폴릴러 카수냐고 아이메 다 브루다 포도 다 크다 야
아버지시여, 고통에 신음하는 카렌족들의 울부짖음을 듣고 계시나이까? 인간의 존엄성조차 버려진 이 땅을 주여 보고 계시나이까? 아이들이 꿈을 꾸는 일조차 사치가 되어버린 이곳에서 이들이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희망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여, 이들의 손을 붙잡아 주소서.
가난하고 핍박받고 어려움으로 점철됐던 수많은 시간들이 있잖아요. 네. 그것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이 고난 가운데 뭔가를 하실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는 거죠. 그게 대한 소망이 있어요.
Better is one day in your courts. Better is one day in your house. Better is one day in your courts than thousands elsewhere.